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 증시 현재 나스닥 현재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종 이제 차트와 보조지표 그리고 볼린저밴드 상단 어, 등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썸네일에 보여드리는 지금 현재 차트가 빅스 지수입니다. 이 공포 지수인데 지난 금요일에 오 점 육사 퍼센트 하락하면서 큰 폭의 하락 흐름이 있었고 삼 대 지수 모두 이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현재 기준에서 이 트렌드 라인을 그었을 때 지금 현재 빅스 지수의 저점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즉 현재 레벨에서 지금 현재 이십오 점 삼오인데 이십사까지 떨어진다면 어, 인버스 투자도 고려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대외적인 환경이 현재 개선이 되지 않는 선에서는 다시 이 저점을 찍고 올라갈, 빅스 지수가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이제 빅스 지수 월봉으로 보-, 만약에 보게 된다면 이천팔 년 말 당시에 거의 빅스 지수가 육십 이상으로 찍었던 적이 있으며, 지금 현재 사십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 이천십일 년 말에 한번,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천이십 년 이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서 빅스 지수가 팔십까지도 치솟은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제 올해 특히나 어, 지금 현재 하락 장세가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급격한 하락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결론적으로 이제 빅스 지수가 이렇게 사십 이하로 머물고 있다라는 것은, 어, 지금 현재 지수 자체가 천천히 하락을 하고 있지 급격하게 하락한 상황은 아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유브이엑스와이 그리고 SQQQ 둘 중에 이제 좀 고민이신 분, 에, 특히나 이제 나스닥의 하락 베팅에, 아, 좀 고민하시는 분들은, 에, 현재처럼 지수가 천천히 만약에 빠진다라고 생각을 하면 SQQQ를 매수를 하셔야 되고, 어, 이렇게 공포의 구간이 나오면서 한 방에 뭐 삼, 사 퍼센트의 지수가 빠지는 구간들이 나온다라면 이 빅스 지수의 상승에 투자하는 유브이엑스와이도 괜찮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일단은 이제 상승 가능성, 단기적으로 이제 보았을 때 상승 가능성이 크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주말 동안 이 비트코인도 좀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일단은 위험 투자 선호 심리가 약간은 개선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S&P 오백 유월부터 시작을 해서 박스권에 지금 현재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하락과 상승, 그리고 다시 하락, 상승, 하락, 상승 추세에 현재 있는 상태입니다. 아, 금요일장에서 일 점 구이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 지금 약 볼린저밴드 상단 보았을 때 이 퍼센트 정도의 지금 상승 여력이 볼린저밴드 상단 부근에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대략적으로 이제 삼천구백사십 포인트다. 아, 월가에서는 이제 bullish한 케이스에 사천백 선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일단은 이제 사천 선 부근, 삼천구백 선 중후반에서 이 볼린저밴드 상단 부근에서 저항 라인을 마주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나스닥 금요일장에서 일 점 칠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는데 볼린저밴드 상단 부근이 만 천칠백십구 포인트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지금 현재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박스권 지금 현재 유월부터 만들었던 이 박스권을 강하게 혹시라도 돌파를 해준다라면, 어, 추가 상승 여력은 있다. 하지만 강하지, 강하게 돌파하지 못하고 오히려 맞고 떨어진다라면 어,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다시 하락 추세로 좀 넘어갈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에스앤피 오백이나 이제 나스닥 종합지수 모두 비슷한 흐름으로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유월 중순부터 해서 박스권 장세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최근 들어서 제가 티큐큐나 이제 뭐 SOXL, 어, 마찬가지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어, TQQQ 같은 경우는 이제 금요일장에서 오 점 이칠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볼린저밴드 상단 부분이 지금 현재 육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 나스닥 지수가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비슷한 수준으로 남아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이십육 점 칠구 불인데 이십팔 점 사 불까지 단기적으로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SOXL도 볼린저밴드 상단 부분이 오 점 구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십오 점 육 불, 현재 십오 점 일일 불에서 약 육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추가적으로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 볼린저밴드 상단 부분, 아, 지난번에 한번 유월 말쯤에 아, 맞고 떨어진 부분에서 강한 양대 양봉을 보여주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보여줘야지 차트상으로 좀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에프엔지유와 뭐 BULZ 고민하신 분들, 어, 증시가 상승할 때 저는 오히려 에프엔지유를 선호하고 있는데, 일단은 FNGU 지금 현재 유월 말 기준으로 종목들의 고점 대비 하락률입니다. 대부분 뭐 육십에서 최대 칠십 퍼센트 하락도 지금 보이고요. 오십에서 사십 퍼센트 하락, 애플이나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사십, 오십 퍼센트의 하락 등을 보여주고 있으며, 역시나 애플 그리고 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도 이제 비유엘제트보다 에프엔지유를 선호하는 이유, 알리바바, 중국이 저는 지금 현재 주-, 중국 정책상으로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어, V자 반등, 증시의 V자 반등을 꾀하고 있는 상황에서 알리바바가 이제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보고 있으며, 지금 현재, 어, FNGU 외에 이제 BULZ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반도체 주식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대표적으로 이렇게 퀄컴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다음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어도비, 뭐 그리고 반도체 관련 인텔, 그다음 소프트웨어 관련한 세일즈포스닷컴이 포함되어 있다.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포함되어 있고요. 에이엠디 포함되어 있으며, 어, 지금 현재 이제 블럭 정도 포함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증시에 특히나 이제 나스닥의 방향에 따라서 에프엔지유나 뭐 비엘지도 마찬가지로 같이 움직이지만 워낙 고점 대비 하락률을 보았을 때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너무 하락에만 치중을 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FNGU 같은 경우는 볼린저밴드 상단 부근이 십육 점 팔 퍼센트, 어, 대략적으로 구 점 사 불에 지금 형성을 하고 있다. 아, 지금 현재 만약에 bullish한 케이스에서 증시가 좀 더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특히나 알리바바가 좋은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준다면 십육 점 팔 퍼센트 현재를 비해서 오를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나 제가 지금 현재 상태에서 이제 볼린저밴드 상단 부분을 좀 확인을 해보았고, 이 박스권의 상단 부분이 지금 현재 볼린저밴드 상단 부분이란 점 참고로 봐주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너무 과열, 과열되는 구간, 특히나 지금 현재, 어, 지금 SOXL을 보면 CCI 지수가 뭐 팔십 점 일육으로 CCI 지수만 보더라도 거의 백에 근접을 한 상황입니다. 씨씨아이가 이제 선행지표로 이제 보조지표 역할을 하는데 이 씨씨아이가 백에 접근을 했을 때는 좀 더 보수적으로 지켜봐야 되고요. 특히나 이제 알에스아이도 이제 육십에 지금 현재 SOXL 기준으로 사십팔 점 사인데 지금 보수적으로 봤을 때 원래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의 매도이지만 지금 현재 보수적으로 봐야 하기 때문에 육십 부근에서 좀 더 매수에 대한 고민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 지금 알에스아이가 뭐 사십팔 점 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준다면 씨씨아이가 백을 넘어서게 되고 알에스아이도 오십 대 중반까지도 올라올 가능성이 크다. 그렇기 때문에 보조지표만 보더라도, 어, 지금 좀 더 보수적인 관점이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일단 기업들의 실적이 중요하겠지만 월요일장에서는 단기적으로, 어, 상승할 가능성도 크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월요일 장 후에 아이비엠 그리고 화요일, 수요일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